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 H코드에서 오디오 작업하면서 저는 다른 거 찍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정품 선쉐이드, 테슬라에서 나온 정품 sunshade고, 진짜 얘네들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Made on Earth by Humans라고 써져 있어요. 그러니까 지구에서 만들었고 사람에 의한, 꼭 이렇게 해야 돼? 그러니까 사람이 만들었는데 지구에 있는 사람이 만들었다 이거예요. 화성 갈 거다 이거지. 근데 더 웃기는 건 맨 밑에 보면 Made in Taiwan이라고 써져 있는 건 또 뭐야? <laughs> 아무튼 일단 정품을 구입을 해서, 제가 모델Y주니퍼를 구입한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, 아니 얘네가 무슨 glass roof에다가 실버 도금이라고 해가지고 뭐 머리가 뜨겁지 않을 거라고 웃기고 있네. 우리나라의 여름을 너무 우습게 봤어요. 진짜 여러분들 있잖아요, 무슨 뭐 이런 물리적 sunshade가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? 그냥, 네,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요, 물리적인 선쉐이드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요게 없으면요 진짜 머리가 타 죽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정품이라고 하는 장점만 빼면요, 사실상 뭐가 뭐 좋은 게 없어요 딱히. 여기가 고정되어 있고 플라스틱이긴 한데 중국 애들 거보다 조금 더 뭔가 만듦새가 좋은 정도? 요런 게 조금 더 좋은 거 빼고는 중국 애들 거랑 뭐 별로 다를 건 없을 것 같고, 또 오히려 중국에서 만든 거는 막 위에가 반사되는 은빛으로 막 되어 있고 막 그렇기도 하거든요. 근데 얘는 그야말로 그냥 모기장 같이 sunshade로 되어 있는 거라서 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예전 그 저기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옛날에 타고 다니던 모델 Y랑은 호환이 안 돼요. 자, 이게 뒤쪽이 약간 유리, 유리라 그래야 되나? 이 프레임 자체가 뒤쪽에 여기가 좀 약간 바뀌면서 달라졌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빠지는군요. 아, 안 뒤집어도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껴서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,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. 완성도가 예전보다 확실히 좋아져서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. 옛날에는 이런 거 자체가 없었거든요, 테슬라에서. 오, 뭐 핏감은 뭐 근데 요즘 아 저기 뭐야, 테슬라 이게 정품이에요. 그런데 여기 천장이 눈에 띄게 내려옵니다. 거의 어느 정도 내려오냐면 이 정도 내려와요. 이 정도. 머리가 다. 야, 이거 뭐야, 가운데 이거 뭐 하나 있어야겠는데? 그 위쪽에다가 구멍 같은 거를 뚫든지. 아, 이거는 참, 처음에는 막 와 되게 좋다 이랬는데 가운데 처짐이 너무 심한데요? 에휴, 이게 정품이고요. 이거는 테슬런치라고 하는 곳에서, 얘도 똑같은지 잘 모르겠어요. 위에 반사막이 있는.
여러분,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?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, 정수기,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사십팔만 원 손해입니다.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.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씨에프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까지. 아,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.
음. 이렇게 색깔도 네, 같죠? 얘도 뜨지만 요만큼밖에 안 떠요. 요만큼. 그리고 앞에도 에이, 정품보다 짝퉁이 더 낫네요. <laughs> 어, 요렇게 되거든요. 정면이. 이게 테슬런치 게 왜 좋냐면 일단 색상이 기존에 있었던 약간 회색빛, 밝은 회색빛이랑 똑같아요. 완전 차양이 되거든요. 그리고 약간 스웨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손의 결에 따라서 <laughs> 약간 문제가 좀 있기는 하지만 뜨는 게 훨씬 덜합니다. 훨씬 덜하고, 더 재미있는 거는 앞쪽에 있는 sunshade랑 뒤쪽에 있는 sunshade가 이렇게 타이트하게 서로 밀어주면서 중간에 있는 장력을 딱 받아주기 때문에 엄청 깔끔하게 딱 잡혀요. 이렇게 정품 sunshade는 당근행. 아, 별로다 진짜. 개인적으로는 너무 실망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테슬라 액세서리는 역시 정품보다는 중국 애들이 훨씬 잘 만드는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 씁쓸하네요.